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1월 넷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읍은 거창읍에 소속된 환경미화 기간제 근로자 등을 대상으로 산업재해 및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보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은 2022년도 농어촌 보건소 이전 신축 등 개선 사업으로 골밀도 검사 장비를 도입해 올해부터 연중 운영합니다. 거창군은 소나무 재선충병 감염 의심목 조기 발견 등 효율적인 방제 작업을 통한 선제적 대응을 위해 항공 예찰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오는 2월부터 경증 치매 환자의 안전하고 촘촘한 통합 돌봄을 위해 AI 돌봄 인형 요원 20대를 가정에 파견합니다. 거창초등학교 65회 동창회에서 장학금 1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창뉴스 1월 넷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거창 전통시장 청년몰이 2023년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공모 시행한 청년몰 활성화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1억 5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거창군은 현재 관리 중인 저수지 178개소의 평균 저수율 75%를 유지하고 있어 영농을 위한 농업용수의 공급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나 지속적인 가뭄에 대비해 농업용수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부산시 서면에서 재부산 거창군 향우회 신년 할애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됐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거창 전통시장 청년몰이 2023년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공모 시행한 청년몰 활성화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1억 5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공모 사업은 청년 상인의 경쟁력 강화와 시장 활성화를 위한 사업으로 서류 심사, 현장 평가, PT 발표 등 엄정한 심사를 거쳐 전국에서 4개소가 선정됐으며 거창군은 전년도에 이어 2년 연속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거창 전통시장 청년몰 와락은 2021년 11월 개장 후 16개 점포의 청년 상인들이 입점해 안정적인 운영으로 전국 지자체에서 수차례 견학을 오는 등 모범적인 청년몰로 손꼽힙니다. 군은 청년몰 활성화 사업단을 구성해 특화 상품 개발, 마케팅 지원, 교육 컨설팅, 시설 개선 사업 등 청년 상인 성장 지원과 경쟁력 강화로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계획입니다.
거창군은 현재 관리 중인 저수지 178개소의 평균 저수율 75%를 유지하고 있어 영농을 위한 농업용수의 공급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나 지속적인 가뭄에 대비해 농업용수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송수관로 파손으로 농업용수 공급에 어려움이 있는 마리면 주암지구는 사업비 4억 원을 투입해 영농기 이전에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또한 남상면 우암, 월곡 양수장은 낙동강 환경유역청 국비 12억 원을 확보해 양수장 2개소 송수관로 매설 등을 통해 2월 중 공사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30년 만에 극심한 가뭄으로 몸살을 앓았던 한들지구는 하천수 부족으로 농업용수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190헥타르 농경지 모내기에 불편이 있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양수장 및 송수관로 설치를 4월 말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군은 안정적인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영농기 이전 준공을 목표로 조속히 사업을 마무리하고 저수량 확보와 수리시설물 정비를 통해 가뭄 대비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난 12일 부산시 서면에서 재부산 거창군 향우회 신년 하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날 하례회에서는 구인모 거창군수, 재부산 경남향우연합회 김영주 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19 4년 만에 열리는 행사임에도 재부산 향우 150여 명이 발걸음해 단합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서 중앙해수랜드 대표인 재부산 거창군 향우회 박희재 회장은 2023년 전국적으로 시행된 고향사랑 기부금 500만 원을 쾌척하면서 남다른 고향사랑을 실천했습니다. 박 회장은 신년사에서 내 고향을 위해서 여기 모인 향우 여러분들 모두 고향사랑 기부제에 십시일반 동참하자며 도시생활을 마치면 거창으로 돌아가 인구 감소 위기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은 향우들의 마음을 대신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재부산 거창군 향우회는 1957년 5월 4일에 창립해 67년간 이어오고 있으며 약 3,800명의 회원으로 18개 지역별 향우회 중에 가장 큰 향우단체로서 매년 고향 발전을 위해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월 넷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TV.